아니, 어디서 갑자기 확 나타나셨어요. 다행히 오늘은 날씨가 많이 안 추워요.
아니, 막 계란말이 입고 왔더니 딴 <laughs>
이게 투어 갈 때마다 탑박스 뽐뿌가 그냥 아드레날린도 샀던 거 두 통 다 챙겼다가 한 통으로 줄고, 물도 한 통 챙겼다가 물도 한 통 내려놓고. <laughs>
저기 얄쌍한 건 이쁜데 그거는 수납이 별로 안 돼서.
짐이 너무 많으니까 이쪽 걸 이제 덜어서 여기다 구겨 넣었어요.
음,
근데 안 다치는 거예요.
음,
열기도 무서워요 지금 이거. 아, 윈드 버퍼링이 너무 심해갖고 이거
음.
이래고 가야 되네. 여기 있네요. 보급이요.
예, 배기량이 한 1600cc인가?
아, 왜요? 뿜었네.
아, 예, 실수로.
날라가니까요 그래도.
음.
요거 여기요. 아, 수술하시고 진짜 오랜만에 뵙네. 몸 좀 어떠세요?
뭐 금방 엉뚱한 데로 갔었던 거야.
저 카카오 내비가 안 돼요 아예 지금. 코너링 마음껏 눕혀도 되네 그냥.
이래갖고,
역시 그 타이어가 미끄러운 거였어요. 진짜 떼놨더니 정말 많이 남아있더라고요.
음, 어,
tread가 아까울 정도였는데, 그때 타이어는 코맨더라고 저기 미슐린에서 나오는 그 타이어고요.
어, 어, 음, 음.
이거는 이제 던롭 정품. 네. 그 타이어 패턴이 달라요. 걔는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간 패턴이 많아서 가운데로만 주행을 하면 그게 턱이 져갖고 코너 할 때 이제 미끄러지는 거예요. 지금 한 150km 정도 달렸는데, 예, 그대로 페인트가 묻어있네요. 아주 쫀쫀합니다. 예, 지금 새 타이어. 바라클라바 벗은 다음에 머리 이렇게 풀고 하니까 머리 안 아파요 이제. 아, 날씨 좋다. 생각보다 참 연비가 좋아요 로드킹이.
이거 하프에서가 한 칸 더 위로 올라왔어.
그래요? 제가 더 많이 먹었나 보네. 아까는 초가을이었는데 지금 여름이 됐어요.
어,
이러다 내일 갑자기 그렇게 추워진다고? 이게 믿을 수가 없네.
따라오세요.
완전 골목에 있네요?
여기 맛집이나 오른쪽? 차 살 데 없나? 큰 집.
아, 너무 잘 먹었습니다. 아우, 뜻밖의 맛집이었어요. 아, 기대 안 했는데.
나도 이렇게 안 들었는데.
여기가 더 빠른 것 같아요 느낌이.
와, 이거 단풍 멋있네. 예.
아, 전주 멋있어요.
아니, 간 김에 그러면 한밤 더 자고 올까요?
느긋하게
이게 체력이 안 된 상태에서 지금 갈래니까 오늘 무지하게 힘드네요. 꽂고 가시는 게 낫죠.
예.
아, 멋있다. 회색. Gunmetal gray인가 저게? <laughs> 껴드릴까요?
예. 안 빠질려나? 아, 불안한데, 이거.
안 빠져요.
안 빠져요?
네. 배터리가 빠질 수도 있겠네요.
예, 그래서,
배터리 여기다 넣으세요.
아, 그렇고 되겠구나.
예. 저도 내년에 이거 연료 필터 가려고요.
클리어! 예, 없습니다. 나오세요.
네, 아니 그러고 보니까 지금 두 분 다 저 초록색이시네요, 바이크가.
예. <laughs>
아, 이거 이제야 그걸 눈치챘네. 아유, 이 두 분 신형 엔진을 쫓아가려니까 이게 노쇠해갖고 막 바이크 <laughs> 쫓아갈 수가 없어요.
<laughs>
뿌옇지만 않으면 완벽한데. 아, 멋있다 그래도.
남원에 들어섰습니다.
아,
남원, 춘향의 고향 남원.
벌써 남원이네요. 아, 왜 이렇게 향긋한 냄새가 나지? 오, 아, 좋다.
전방 1km에서 우회전입니다.
네. 그냥 총천연 노란색의 향연이네요.
좋습니다. 아, 좋네.
금밭 같아요, 금밭. <laughs>
예. 그래서,
임진왜란 때 그 일본 배가 여기까지 왔다는 거잖아요.
예, 예. 끌고 왔겠죠.
되게 얕은데 어떻게 왔네요?
그냥 작은 데로 왔겠죠.
아, 갈아타고.
큰 데 말고. 예, 예. 섬진강의 섬자가 두꺼비 섬자거든요. 이쪽에 그 동정호라는 연못이 있는데, 거기에도 두꺼비가 많았대요.
네.
그래서 뭐 두꺼비가 뭐 어떻게 해서 뭐 왜군을 물리쳤네 하는 뭐 그런 전설 같은 얘기 듣긴 한데, 그래서 이 강 이름이 섬진강이 됐다는 말이 있어요.
네. 미쳤다, 여기.
와우!
아. 저 산만 넘으면 이제 바다인가요?
그렇죠. 어머산 앞에. 아, 드디어 남해 들어섭니다.
아, 기가 막히네요. 야. 야, 참. 역시 남해는, 예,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라이딩을 한다면 반드시 와야 됩니다. <laughs> 이 이상 더 좋을 수 없어요. 예. 한 번밖에 안 왔는데 <laughs> 편집을 하면서 거의 수십 번 이렇게 보다 보니까 <laughs> 낯설지가 않아요. 아, 좋잖아요. 이렇게 딱 보이면. 아, 너무 멋있다.
집 나온 지 11시간째 들어가네요.
아니, 집 나온 지 11시간이라 그러시니까 뭐 가출한 것 같은 느낌이. <laughs>
오.
어찌어찌 남해 왔습니다. <laughs> 아, 앞에 잘 보여서 좋아요. 오, 제등도 밝은데요?
밝아요.
오, 아, 그날은 비 오는 날이어서 그랬나봐요. 앞에서 차가 두 대가 딱 밝히니까 뭔가 잘 보이고 안정감이 생기고.
네. 네.
저번에 혼자 가는데 진짜
아, 그쵸.
안 보여갖고 그냥.
어?
여기에요?
어, 뭐야.
뭐 차가 한 대도 없네. 아, 여기서 저 원돌기 연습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.
어.
<laughs> 고생했습니다.
예, 고생하셨습니다.
아이고.